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라기라기입니다. 잘 지내시나요? 어 진짜 유튜브를 오랜만에 키는 것 같습니다. 작년 가을에 이제 키고 처음 키게 되었는데, 아 그동안 많이 바쁘기도 하고 그래서 어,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제가 과거에 어, 후회했던 썰을 한번 풀어보고자 이렇게 영상을 키게 되었는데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꼭 저처럼 후회하지 않고 인생을 잘 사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새해가 밝았습니다 여러분. 어, 올해도 작년에도 이제 직장 다니시느라 아니면은 따로 사업을 운영하시는 분들은 사업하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올해는 어떤 목표들을 가지고 계세요? 직장인 여러분들은 진짜 작년에 잘 버텼다면 올해는 아 내가 진짜 이 회사 때려치고 만다, 회사 다른 데 가고 만다, 뭐 이런 목표도 충분히 세웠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퇴사를 하거나 뭐 다른 곳으로 환경을 바꿀 때 대비를 하지 않고 환경을 바꾸게 된다면은 후회하는 이유가 딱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제 상황을 말씀드릴게요. 저는 퇴사한 지 한 이 년 정도 지났어요. 지금 퇴사한 지 이 년 정도 지났는데 뭐 어찌저찌 해서 이력서 넣어가지고 뭐 다른 환경을 만들어 놓고 살아가고 있거든요. 대비를 하지 않았더니 정말 연봉이 턱없이 낮은 대로 이직을 하게 됐어요. 누구 탓을 할 수 없어요. 다 제 탓이고 제가 책임져야 할 부분이죠. 그렇게 연봉도 낮고 정말 제가 퇴사를 하고 나서 환경이 갑자기, 경제가 갑자기 안 좋아지더라고요. 경제 탓을 하는 건 아닌데 제 실력을 하는 것도 있지만 환경이 갑자기 경제적으로 회사에 사람들을 많이 안 뽑더라고요. 좀 더 환경이 안 좋은 쪽으로 지금 다니고 있어요. 그래서 아 퇴사하기 전에 나의 그런 포트폴리오를 탄탄하게 준비해 놓고 다른 거를 배우든 아니면 다른 거를 이직을 하든 그 준비를 탄탄히 해 놓고 퇴사를 할 걸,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한 번 더 강조를 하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정말 회사 가기가 싫어서 퇴근하고 정말 퇴근 라이프 즐기다가 새벽 한 두세 시 될 때까지 핸드폰 못 놓고 이제 몇 시간 잘 수 있을까 체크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어떻게 하냐고요? 제가 그랬습니다. 진짜 제가 삼 년 동안 그랬어요. 여러분의 인생은 소중하지 않습니까? 자기 삶을 주체적으로 살 수 있는 방법은 항상 준비를 해놓고 대비를 하는 방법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궁극적으로 대비를 하지 않고 퇴사를 하게 되면은 경제적으로 고민이 찾아와서 어떻게든 돈을 벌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또 어디 어디 직업 구하는 구인 사이트 들어가서 부랴부랴 이력서 넣고 맞지도 않는 회사 들어가서 면접 보고 물류센터 일용직 알바하고 이렇게 좀 자기의 삶을 주체적으로 살 수가 없게 됩니다. 저도 엠비티아이 P 성향이랑 계획 짜고 그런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근데 회사를 다니면서 느꼈던 게 계획적으로 나의 삶은 대비를 해야 되는구나, 수익적으로 만들어야 되는구나 라는 거를 느꼈기 때문에 한 번 더 준비를 하시고 퇴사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마지막 두 번째, 이제 퇴, 대비를 하지 않고 퇴사하면은 이제 좆되는 이유 두 번째는 이제 멘탈적으로 우울함과 이제 무기력함이 찾아올 수 있다는 점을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래도 회사라는 곳이 뭐 싫으나 좋으나 사람들이랑 부, 부딪히면서 이제 비즈니스를 이제 형성하는 사회잖아요. 어찌 보면 경제활동을 하면서 사람들하고 부딪히면서 스트레스도 받으면서 생활을 하게 되는데요. 아무래도 퇴사를 하게 되면은 이런 커뮤니티들이 확 갑자기 다 끊깁니다. 물론 회사 내에서 친했던 사람들과 몇 개월 동안은 이제 밥도 먹고 같이 술도 먹고 이제 그렇게 지낼 수가 있어요. 과연 계속 그런 관계를 유지할 수 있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퇴사를 하면 그것으로 남남이고 결국에는 제 밥벌이 찾기 바쁘다고 생각이 들어요. 즉 회사를 떠나면 진짜 아무도 나를 찾지 않는 상황이 오고 맙니다. 정말 노는 것도 몇 개월이지, 몇 개월 진짜 신나게 놀고 통장잔고 다 떨어지잖아요. 바로 우울증, 무기력함, 자존감 다 떨어지지. 그런 좀 심지 멘탈적으로 굉장히 무리가 오는 상황이 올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바로 재취업을 하거나 뭐 경제활동을 따로 하고 있으면 다행이지, 그것마저 안 하고 있으면 짧게는 몇 개월, 길게는 몇 년까지 그런 무기력과 우울증에서 헤어나지 못하는 상황이 될 수도 있어요. 뭐 다 그렇다는 게 아니라 인간의 의지는 그렇게 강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운동이라도 하면 다행이지 운동마저 안 하잖아요. 그냥 방구석에서, 저는 우울증 비스무리하게 왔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규칙적인 생활에서 완전 자유로운 생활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결국에 밤낮이 바뀔 거란 말이에요. 밤늦게까지 놀고 아침에 잤다가 새벽에 잤다가 오후에 일어나고 계속 무한 반복되면은 결국에 우울증이 올 수밖에 없거든요. 항상 대비를 하셔라. 퇴사를 할 때 무작정 퇴사를 하는 게 아니라 대비를 하시고 퇴사를 한다면 이런 나쁜 상황까지 오는 경우를 막을 수 있으니 꼭 조심을 하시기 바라고요. 저 또한 이제 퇴사를 하고 육 개월 동안 이렇게 밤낮이 바뀌고 우울감에 무기력함에 빠져드는 이런 생활을 하다 보니까, 아, 내가 다음에 회사를 들어갈 때는 꼭 퇴사를 하고 싶을 때 준비를 하고 이직 준비를 하거나 포트폴리오를 만들거나 경제 활동을 할 수 있는 수단을 만들어 놓고 꼭 퇴사를 하겠다라고 느꼈기 때문에 이렇게 오늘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어, 옛날에 저는 과거에 한 삼 년 정도 다녔던 회사를 진짜 때려쳤던 경험이 있거든요. 정말 그때는 다니기가 싫었어요. 굉장히 어린 나이에, 막 어리지도 않았지, 한 스물다섯? 그쯤 됐으니까 이제 돈은 벌어야겠고 마땅히 내가 하고 싶은 건 없고, 그러니까 그냥 나이는 차고 어, 할 줄 아는 건 없고, 그래서 돈은 벌어야겠다 싶은 마음에 공장에 들어갔습니다. 정말 돈 하나만 바라보고 이제 회사 다니려니까 정말 죽겠더라고요. 정말 일도 쉽지도 않고 이제 배우기도 마땅히 그렇게 체계적인 시스템도 아니었던 탓에 많이 힘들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뭐 그렇게 일 년차, 이 년차까지는 정말 소가 도살장 끌려가듯 그렇게 회사를 다녔어요. 정말 아침에 뭐 밥 먹잖아요. 밥 먹을 때마다 정말 소화가 안 돼가지고 먹자마자 막 트름이 올라오고, 어, 회사 사람들이랑도 안 맞고, 뭐 지금은 아니지만 어쨌든 그렇게 삼 년쯤 되고 나니까 갑자기 강제 부서 이동을 시키더라고요. 삼 년 정도 됐으면 이제 어느 정도 알잖아요. 그때 갑자기 부서 이동을 시키길래 아, 정말 이때다 싶었죠. 저는 정말 삼 년 차까지도 다닐만 했지만 그렇다고 평생을 다닐 직장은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정말 이때가, 이때가 기회다 싶어가지고 그냥 무작정 퇴사를 했었습니다. 그때는 정말 뒤가 없었어요. 아, 뒤 있었죠. 그냥 난 뭘 하고 싶고 어떤 걸 배우고 싶고 이런 건 있었어요. 근데 딱 퇴사를 하고 그런 경제적인 수단을 마련해 놓지 않고 그냥 바로 퇴사를 질러 버렸어요. 그때도 젊으니까 그냥 젊음의 패기로 뭘 해도 먹고 살 수 있고 이제 뭐 경력도 쌓았으니까 일하다가 뭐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다가 안 되면 그냥 다른 회사 가면 되지. 좀 이렇게 자의식이 넘치는 생각을 가지고 무작정 퇴사를 했었거든요. 그렇게 앞으로의 미래를 정말 꿈같은 미래를 상상을 하면서 사직서를 제출을 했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앞서 말했다시피 이런 자의식이 앞으로 다가올 현실을 완전 다 가려버린 것 같아서 지금 생각해보면 후회보다는 좀 아쉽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만약에 과거로 돌아간다면 지금 이 머리로 좀 더 현실적으로 상황을 바라봤을 텐데 안타깝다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퇴사를 하고 싶고 빨리 이직을 하고 싶고 뭐 이러신 분들 계시잖아요. 지금 있는 환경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다른 곳으로 가고 싶은 분들 충분히 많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제, 저의 과거처럼 그렇게 무작정 퇴사를 하게 돼버리면은 정말 답이 없거든요. 갑자기 현실 또한 이제 경제적으로 불안정해 버리면은 사람이 멘탈이 완전히 나가버립니다. 그러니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절대로 무작정 퇴사하지 말고 꼭 경제적인 수단, 진짜 뭐 용돈이라도 받을 그런 수단을 마련해 놓고 꼭 퇴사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하루하루 굉장히 힘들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진짜 날씨도 춥고 이제 고용 한파에 경제도 어렵죠. 요즘에 세상에 돈이 전부가 아니지만 경험을 해보니까 돈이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이천이십사 년 한 해도 다들 승승장구하시길 바라고요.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원하시는 것들 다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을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